웅지사의 회식 장소는 대게나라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홀룬 들어가볼게요 호다닥 호다닥 룸으로 예약을 했어요 자 우리 옹지사세분 일단 오셨네요 6시 예약이여가지고요 오늘의 카드! 쏘시는 건가요? 아니요, 본부장님 카드인데요. 그걸로 그럼 다 되게 결제하시는 거예요? 아, 그 와, 멋있네요. 이거 술은 뭘까요? 아, 이거 술은 어, 혹시 들어보셨습니까? 캐리비안 캐스크. 집에서 훔쳐오셨나요? 어, 이것도 본부장님이 주신 겁니다. 와, 아, 아. 우리 민영솔님. 잘생기셨네요, 오늘도? 파트 잘하시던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네, 여자친구한테나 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문지사 미남 <웃음> 담당. <웃음> 뭐죠 그 웃음은? 습니다아 오늘 대게 먹으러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제가 진짜 좋아하는 <laughs> 거라서. 부장님 카드 아장나겠군요. 기대가 됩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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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을 때보상겠어요네 지사장님 궁금한 게 있어요 악플이 꽤나 좀 달리셨던데 괜찮으신가요? 평상시에 많이 들으니까 사실 뭐 아무 타격 없습니다 계속 더 달아주세요 오늘은 조금 젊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달아주세요 이만 가는데 원래? 골든븐도 먹었는데 아니 골든븐도 지난달 1등 하느라 고생 많았고 많이 힘들었을 건데 우리 다음 달에 1등 해봤으면 좋겠다 따라라라따 과거 엄죠 되게 좋다 보한도전으로 <laughs> 오늘 <웃음> 무 뭐. 우리는 무조건 도와주고 한 한없이 도와주고 너자 이제 좀 편지 와 달라 하기 전에 도와주고 저 돈을 하기 전에 도와주자 이게 m g 식이네 저는 이제 제가 돈 버는 게 목표입니다. 부자 하면 되자 해주세요. 부자 대자 부자 대자 의존이. 빛나요, 나의 모든, 그 사람, 자 이제 거의 다 먹었네요. 지사장님. 또 없어요. <laughs> 아니 아직 없어. 말 시작도 안 했다고요. 아, 네. 응, 지사장님. 네. 우리 이제 어디 가는 거죠? 끝난 건가요? 유치 가야죠. <laughs>